자, 차 단장 오래간만이에요.
예, 안녕하십니까?
어, 지금 한참 시즌이 <laughs> 치열하게 지금 선두 경쟁하고 있는데 지금 아, 보어를 이제 데려오잖아요.
예.
제일 보어에 대해서 평점을 높여준 게 뭐 어떤 거예요?
일단 시즌 중반에 데려오는 선수하고 저희가 시즌을 끝나고 리스트를 작업해서 데, 데려오는 선수랑은 좀 구분이 돼야 되거든요.
예. 예, 예.
근데 현재 미국에도 코로나십구하고 부상 선수들이 많이 속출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자기 팀의 선수들을 많이 묶어놨어요.
예. 네. 네. 예.
그래서 대상을 구하다 보니까 그래도 동양야구를 좀 경험해본 선수가 낫지 않을까 해서 보어 선수를 선택하게 됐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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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실상 예전에도 페게로 선수 제가 선택한 이유도 페게로 선수가 일본 야구를 경험한 게 도움이 된다고 판단했었거든요.
음. 예.
근데 보어 선수도 같은 맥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요. 이게 샌프란시스코에서 계약 해지하고 데려오는 그 과정이 그렇게 쉽지만 않거든요.
그렇죠.
되면은 그걸 어떻게 풀었어요?
그 일단은 샌프란시스코 쪽에서는 저희가 겨울에 수아레즈랑 연봉 계약을 한 그 전례가 있지 않습니까?
음. 예, 예.
그때 좀 네트워킹이 좀 돼 있었고, 그다음에 실질적으로 샌프란시스코가 마이너리그에서 자팀의 유망주들을 많이 기회를 줄 때 저스틴 보어 선수가 좀 빠져 있었거든요.
어. 예. 네.
근데 그걸 갖다가 이제 저희가 설득을 좀 했죠.
네. 어.
그렇게 유망주들을 이제 쓸 예정이면 보어 선수는 좀 풀어주는 게 어떻겠냐.
음. 음.
그래서 샌프란시스코가 저희 쪽의 얘기를 듣고 나서 결정을 해준 거죠.
음. 그 미국 야구단의 특성상 책임자가 아니면 이게 보어 정도는 사실 풀어주기 쉽지 않거든요.
예.
그건 어떻게 된 거예요?
아무래도 이제 작년에 좀 연을 가져갔던 게 굉장히 컸던 것 같고요.
어. 예.
그다음에 지금 현재 샌프란시스코 사정에 대해서 저희가 굉장히 좀 많이 들여다봤습니다.
음. 음. 네.
그러면서 보어 선수가 과연 빅리그에 올라갈 수 있는 시점이 있을까, 현재로서.
음. 예.
그런 부분을 많이 설명을 했고요.
예, 예. 어.
그다음에 보어 선수도 본인이 메이저리그 올라가기 좀 어렵다는 걸 알고 있어서 그 한국 야구에 한번 도전 한번 해보겠다.
음. 예. 어.
그러면서 그쪽 에이전트하고 저희가 샌프란시스코 수뇌부를 좀 많이, 어, 설득을 했죠.
음.
좀 풀어달라고.
어, 그렇죠. 그리고 보어가 오면 좀 어느 포지션 어떤 역할 좀 기대해요?
사실은 저희가 일루수에 문보경 선수가 요즘 최근에 잘해서 다른 포지션의 선수도 좀 알아봤거든요.
네. 예. 예, 예.
왜냐면 이제 포지션 정리를 좀 해줘야 되니까.
예.
근데 사실 오른쪽 타자나 내야수나 외야수나 지금 명단에 올라, 올라와 있는 선수 중에 마음에 드는 선수가 거의 없는 거예요.
예.
그래서 결국 이제 감독하고 상의한 결과 일단 파워 있는 타자부터 선택을 합시다 하는 의견이 좀 나왔었거든요.
예. 예.
그러다 보니까 보어 선수 오게 되면 지명 타자 아니면 일루수를 맡게 될 것 같습니다.
음. 아, 그렇구나요. 예.
네, 그렇게 되면 이제 김현수 선수가 좌익수를 나가야 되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김현수 선수가 지명 타자를 하면은 보어 선수가 일루수로 나가고 문보경 선수가 혹시 김민성 선수가 좀 휴식이 필요할 때는 삼루수로도 나가게 되고, 요 교통정리는 아마 감독께서 현장의 상황에 맞게끔 아마 운영하실 것 같습니다.
예. 아하. 음. 음. 그래요. 보어하고는 직접 통화 같은 거 한번 해봤습니까?
그 전에 저희가 겨울에도 한번 접촉한 적이 있었거든요.
음.
라모스 선수가 계약이 안 될 수도 있다는 점에서 저희가 보어 선수하고는 겨울에 많이 좀 관계를 가져놨었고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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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보어 선수 역시 그 LG 트윈스 단장이 엠엘비 해설위원 출신이라는 걸 저희 팀원이 얘기해 줬거든요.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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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엠엘비 사정에 좀 굉장히 좀 잘 알고 있다.
밝다. 어, 어.
그러면서 뭐 보어 당신을 예전서부터 지켜보고 있었고, 어, 현재 LG 트윈스가 어, 보어 선수랑 같이 가고 싶다는 점에서 많이 이제 얘기를 했죠.
음, 음, 음. 예. 어.
뭐 그러면서 이제 보어 선수가 이- 그 이제 영상으로 이제 엘지 팬들한테도 이제 인사를 이제 할 것 같고요.
음. 예, 어.
음, 이제 들어오게 되면 저랑은 이제 처음 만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요. 근데 지난해도 어쨌든 뭐 한신 타이거스에서 한 거 보면은 성적도 나름대로 괜찮거든. 일본에 가가지고 뭐 똑같은 거죠.
예.
근데 예, 본인이 한신을 안 하고 또 다시 메이저리그로 택한 이유가 뭔가 뭐 있겠죠.
아무래도 일본 쪽에 있을 때 좀 미국 생활이 좀 그리웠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사실 저희가 작년에 접촉을 했을 때도 엘지 트윈스라는 팀에는 굉장히 관심이 많았지만 본인이 어, 가족이나 미국 생활이 그리워서 왔는데 지금 당장 한국 야구를 선택하기는 어렵다는 게 보어 쪽의 입장이었었습니다.
예. 예, 어. 예.
근데 지금 이제 마이너리그에서 생활하다 보니까 어, 가족도 그렇고 다시 한번 동양 야구를 한번 해, 하자는 게 아마 가족들끼리 의견을 좀 모은 것 같습니다.
예, 예. 음. 음.
그래서 결국은 이제 저희 쪽하고 하게 된 거죠.
음. 본인이 적응만 좀 한국 야구도 하면은 상당히 좀 도움이 될 것 같다, 그죠? 유 감독은 뭐라 그래요? 유, 류지현 감독은.
류지현 감독은 원래서부터 이제 보어 선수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많았었고요.
예.
지금 보어 선수가 오면은 어찌됐건 잠실구장을 쓰는 우리로서는 장타력이 필요한 용병 타자가 지금 급선무인데 그런 쪽으로 본다면은 보어 선수는 괜찮을 것 같다는 의견이 있었고요.
음. 예. 네.
이거는 뭐 저희뿐만이 아니라 지금 열 개 구단 단장들하고 내용을 같이 공유해도 이제 앞으로는 외국인 선수에 대한 스카우팅 그 프로세스가 많이 바뀔 것 같습니다.
예.
지금 너무나 데려오기가 어려워져서 아마 열 개 구단 단장들이 올 시즌 끝나면 아마 좀 실행위를 열, 열어, 열어서 그런 방법도 한번 생각을 해볼 시기가 왔다고 봅니다.
아, 좀, 어, 어, 음. 네. 음, 뭐 어떤 점이 좀 문제가 되죠?
일단은 좋은 선수를 영입하기가 너무 어려워졌고요.
네, 예.
그리고 움직일 수 있는 선수는 백만 불 상한선이 묶여져 있기 때문에 일본 쪽에 많이 뺏길 수밖에 없는 현실이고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 세계적인 팬데믹 상황에서 선수 수급이 미국 본토도 지금 어려운데 과연 그 아시아계 쪽에 어, 선수를 풀어주겠냐, 구단들이.
예. 예. 음, 음.
어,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좀 전략을 좀 다시 한번 바꿔서 용병 제도도 한번 손을 봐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음. 아, 그래요. 그, 나는 뭐 적극 찬성입니다. 하여튼 간에.
예.
아, 그 점에 대해서는.
음.
그리고 지금 이제, 에, 문보경이 상당히 잘하고 있는데 내가 볼 때는 정말로 문보경도 신경이 많이 쓰이겠어요. 보어가 오면서.
아무래도 이제 외국인 선수가 오다 보면은 포지션에 대한 좀 불안감은 생길 겁니다.
음. 음. 네.
문보경 선수가.
예. 예, 예.
예, 그걸 갖다가 이제 어떻게든 감독께서 문보경 선수한테 기회를 주려고 포지션 정리를 좀 해줄 걸로 알고 있고요.
음. 예.
뭐 그런 부분도 문보경 선수가 잘 헤쳐나가야죠.
음. 어, 보어가 현재 예정으로는 언제쯤 여기 올 예정이에요?
저희 생각은 올스타 브레이크, 저희가 올림픽 기간 동안 삼 주 정도 쉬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때 훈련에 참가할 수 있게끔 하는 게 목표인데, 그렇게 생각하면은 한 아무리 늦어도 한 칠월 십일쯤은 들어와야 되거든요.
예. 예.
이 주 딜레이가 있기 때문에.
아, 예. 예, 예.
근데 이거는 사실상 비자 문제가 걸려있기 때문에 장담은 할 수 없지만 어떻게든 최대한 빨리 올 수 있게끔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어쨌든 뭐 보어가 오면은 큰 힘은 되는데 현재 그 엘지 흐름은 좀 어떻게 보니까 투타 밸런스 이게 지금 조금 뭐 타격 쪽은 아직 조금 안 맞는데.
지난주에 저희가 굉장히 타격 파트에서 홈런을 많이 쳤고 선수들도 조금은 올라오는 것 같은데 결국 잠실구장을 쓰는 팀으로서는 투수력과 수비력이 좋아야 되거든요.
네. 음. 네, 예.
거기다 저희 불펜진들이 한두 점 차 승부에서 막아낼 수 있는 능력들이 지금보다는 조금 더 좋아져야 결국 저희가 생각하는 곳까지 갈 수 있다고 보고 있고요.
예, 예. 예.
그다음에 저희 팀의 가장 큰 문제로 저는 생각하는 게, 어, 지금까지는 잘해왔지만 역시 부상, 부상 없이 갈 수 있으면 끝까지 저희가 투수력과 수비력으로 좀 높은 곳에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음. 예. 음. 예, 그래요.